아예 오케이 예 땡큐 바이바이 저는 오늘 포카라 저기 안나푸알라 가는 길 쪽에 뭐 하나도 작은 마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여기처럼 트리하우스라고 나무로 지어진 것도 있고 텐트도 잘수 있다 해가지고 일단 한번 가서 한번 상황 보고 거기 어떤지 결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도착했는데 너무 이쁜데요 엄청 조용하고. Hello. Hello. I d o d n t have booking. 예 Yeah. I don't have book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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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도 네. 호텔에 room 헤나 그래. y e I don't have room. No booking. Okay. It's okay? Yeah, I don't have no problem. No, no, no. 아 여기 커플룸이래요. 2,000인데 2만 원인가 봐요 한국 돈으로. 와우, 크레이지. It's for two people. This two people? Yeah. 와우. 아 불도 이렇게만 켜지네. Okay. And my one pick this here. But can I see tent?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숙소가. 대박. 아 신기하다 여기는 텐트도 있어요. 와 오케이. 아. 일단은 저는 여기 도착했고 와 아, 근데 풍경이 너무 이쁜데요? 근데 아쉬운 거는 랜턴이 하나, 둘, 셋 끝이에요. 밝지가 않아요 어, 밝지가 않아 못 잘건디 와 저녁에 씻을때 어떻게 씻냐 더워서 씻긴 할수 있으려나 와 더워 아 여기는 다 그런가보다 농장 아니 근데 진짜 여기서 뭐해야 되지 약간 이런 데서 여유를 좀 찾으면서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저는 여유가 없는 것 같은게 영상을 좀 많이 좀 찍어둬야지 이런 생각들 때문에 여유가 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어, 여기서 일하신다. Hello 남스테 어? 너? 오케이. 어쩔 수 없지 안 된다는데. 아, 근데 여기 다 개인 살 주니까. 구경도 허락받고 해야 되니까. <laughs> 아, no 차, 아, no c i n e s e Korea. Yeah. Oh, uh, your house? Yeah. Hello, Namaste. <laughs> 아기도 있다, 저렇게. Yeah. 아, your son? y yeah. Wow. So cute. Yeah. 귀엽다, 아기. And we have cow, cow also. Cow also? Yeah. Yeah. Cow. 뭐야? 우, 와! 귀엽다! h e 보이나 이거? Yeah. Yeah. 아, 이 드럭이 허락해주시네. 아, 트 i n t 예, local oh. mint. o r g a n i 와! 스 m s good. 아, yeah. 오케이. Yeah. No, okay. Can I try? It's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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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잘리톨 냄새 나요. 1인 있어요. 오케이? 예. 어? 아. 이게 현진이네 사는가 봐요. 내가 건 생기 신고는 내팔 사람이 아닌데. 어? 나 봐봐. No problem? No problem? No. My right. Yeah. First time. First time. Yeah. Mm. One time I would take wow. like this. More? More? y e a h p r a c t i c e More? y e a h o h h e l p m e More? t o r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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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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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e More? More? m o h e More? More? m o e m o r o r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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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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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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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r o r e More? m o e m e More? m o r o r r e o r e e m o r o r o r e More?

이거. 드라이? Yeah, not alone. No. Red? 아, mm? Yeah. The bucket of a question, you can take very spicy. No, no spicy little, little spicy. Yeah. It's okay. Yeah. I can try. No. 아, 아, 뭐냐, 뭐냐. 아 아이 돈? 안 왔나? 몰라. 오케이. 유캔 트라이? 퍼스트? 노 노. 하프. 하프. 나 혼자 먹 <목> 죽어. 오케이. 아이고. 있어 께? 노 스파쉬? 노. 어, 한번 먹어 볼게요. 어. 어. 내가 네, 석은먹어 sweet or spicy? Very sweet. 이녀베이녀석스 베타. 이 녀석은 베타. 이 녀석은 베타. 이녀이녀은 베타. 이 녀석은 베타. 이녀석 일단은 이렇게 좀 놀다가 나왔는데, 저는 뭐장소물어보려다가 플레이스가 생각 안 나가지고, 벌써 했는데 제가 사실 아까 전에 저분한테 말하려고 했던 거는 저녁에 뭐, 할, 뭐 하냐, 같이 밥 먹으려냐, 내가 사주겠다라고 얘기하려 했는데, 가서 돈이 없다는 게확 느껴져가지고, 확 생각났어요. 오케이. 어, 여기있네. 어, 있어, 오케이? 네, yeah, thank you. You made house? Yeah. 와, 그럼 집을 지금 만드는 건가봐요. 벽돌도 만드는 거고. 아, 근데 제가 이 보면은 과연 저는 열심히 사는 걸까 이런 생각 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아, 어디로 가야 되냐 대체? 한번 들어가봐 그냥. 몰라. 여기 길이 진짜 가는 거겠지. 나도 몰라. 근데 이거 길 맞겠죠? 헬로우 남았을 때 아웃사이드? Yeah, okay. I'm lost. <laughs> 어, 집인가 보다 여기는. Your house? Yeah. Wow. Thank you. Thank you. Bye-bye. <laughs> 저는 이제 오늘 아저기 돌아다니다가 들어와서 숙소에서 좀 쉬고 이제 나왔는데 너무 배고파서 가 밥이라도 좀 먹으려고요. 아, excuse. 두먼선 불 있어, o 아, 아, 드류레스. 푸드, 있어, o 와, 있나? 아, 근데 이가 엄청 맑네요. 아, 엄청 맑대. 엄청 이뻐요. 그냥 진짜 완전 자연 그 자체. 아. 와, 지금 여기 앉았는데 어떤가요, 풍경? 미쳤나요? 근데 사실 할거 없고 한데 그래도 나름 재밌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좀 단점 이 있는데 벌레가 너무 많다. 그런 게 조금 단점이고 풍경은 너무 이쁘다. 한 번쯤 와볼만하다. 이 응. 왔는데. 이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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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는게손질이 예사롭지 않네. 땡큐 a 르르 짝짝꿍, 짝짝. 피자 엄청 맛있을 것 같아서 시켜봤는데 이게 스몰 사이즈인데 550여 가지고 싸서 이걸로 시켰습니다. 아. 음, 음, 아니데 여기는 토마토 소스를 이게 따로 주요 토마토 소스 많이 매니 매니 달라 있는데 이거 봐봐요 토마토 소스 여기다 따로 줘 가지고 이걸 뿌려서 먹어야 돼. 음, 미쳤다, 이거 맛. 맛 진짜 미쳤다. 저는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여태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